안녕하세요. 색종이 한 장으로 넓은 상자 만들어 볼게요. 연두색이 안으로 들어가는 상자 만들게요. 색종이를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대문 접기 할게요. 가운데 접은 선에 맞추어서 아래쪽 색종이 접어줍니다. 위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주세요. 뒤집어주세요. 네모 모양으로 반 접어줍니다. 앞에 있는 색종이 한 장을 3분의 1 정도 접어줄 거예요. 뒤쪽으로 보이는 색종이와 접혀진 색종이가 서로 비슷한 크기가 되도록 접어줍니다. 뒤집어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3분의 1 정도 접어줄 거예요. 뒤쪽에 이미 접혀진 색종이 선에 맞추어 접어줄게요. 접었던 거 펼칩니다. 오른쪽에 이 접은 선에 맞추어서 오른쪽 아래 모서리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네 군데 모두 같은 방법으로 접어줄 거예요. 위쪽 색종이의 모서리도 접은 선에 맞추어 접어줍니다. 왼쪽 색종이의 모서리도 왼쪽 색종이 선에 맞추어 접어줄게요. 위쪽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줍니다. 앞에 접혀진 세모 색종이의 가장자리 선에 맞추어서 색종이의 모서리 접어줍니다. 네 군데 모두 같은 방법으로 접어줄 거예요. 앞쪽에 접혀진 세모 색종이의 가장자리에 맞추어서 색종이의 모서리를 모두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위쪽 색종이도 세모 색종이의 가장자리에 맞추어서 접어줍니다. 앞에 접혀진 세모 색종이의 이 가장자리 선에 맞추어서 위에 있는 색종이 아래쪽으로 접어줍니다. 색종이가 찢어지지 않도록 가운데 쪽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접어줄게요. 색종이를 돌려서 위아래 방향을 바꿔준 후 같은 방법으로 접어줄게요. 앞쪽에 접혀진 세모 색종이의 가장자리 선에 맞추어서 색종이를 아래쪽으로 접어내립니다. 이때도 색종이 찢어지지 않도록 가운데 쪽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접어줄게요. 오른쪽에 이 접은 선을 따라서 색종이를 이렇게 세워주세요. 그리고 모서리 부분을 꼬집듯이 잡아주면서 선이 분명하게 나오도록 해줄게요. 반대쪽도 접은 선을 따라서 색종이를 펼쳐줍니다. 그리고 모서리의 선이 분명하게 나오도록 꼬집듯이 한 번씩 접어주면 넓은 상자 완성입니다.